이곳은 모악산 근처의 원당동이라는 마을이고요. 장작불로 곰탕을 어마어마하게 끓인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장작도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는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여기네. 여기로 올라가면 되네. 아까 여기 여기구나. 그러니까 전주 아이씨에서 여기까지 금방 오네요. 십 분? 십 분 걸렸네?
아니, 십구 분, 십구 분.
십구 분? 아, 예, 까나 안 까나 별 차이점은 없다고 하는데 희한하게 안 까면 좀 그래, 깔아야 돼 이거. <laughs> 아, 숟가락도 있어야 되는구나.
숟가락을.
음. 얼마 전에 인스타를 보는데 여기가 막 장작불로 이만한 곰탕을 끓여가지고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출장 갔다가 오는 길에 아이씨에서 한번 찍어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오더라고요. 근데 저녁 시간에 와서 그런가 장작불이 막 끓는 장면은 못 보고.
아, 내일. 오늘 안 끓여. 어저께 그리고.
아, 그래요? 오, 된장. 오, 빨리 나온다. 이게 소머리하고 한우. 어, 수육 빨리 나오네. 패스트푸드네, 패스트푸드. 오, 이거 좋다. 자, 일단 양념장만 살짝 찍어가지고. 음, 녹진녹진하게 부드럽네. 예, 그 다음엔 겨자를 살짝 풀어가지고, 겨자를 풀은 걸 살짝 찍어서. 음, 소머리가 더 쫀득쫀득하네. 되게 담백한데요? 근데 이거는 소주 없이 못 먹겠다. 사장님, 처음처럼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양념장 찍어서. <clears throat> 담백해요. 이게 돼지 수육 먹으면은 그 기름 맛, 기름 맛이 있는데 이거는 담백하게 익어가지고 그 소 특유의 녹진녹진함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내장. 음, 부드러워요. 확실히 식감이 돼지하고 달라요. 음, 이 된장이 집된장이네. 약간 짭짤한데 깊은 맛이 아주 좋네.
어, 매워라.
겁나 싸나?
고추 앞에는 안 맵더니 뒤에가 맵네. <laughs> 이번에는 겉절이 수육을 딱 올려가지고, 음! 가마솥에 장작불 떼는 건 못 봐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 <laughs> 이 오징어 젓갈을 이렇게 듬뿍 올려가지고, 음, 쫀득쫀득해. 이 흐름이 안 끊기게 빨리 시켜야겠다. 뭘로 드실래요? 곰탕?
어.
곰탕, 설렁탕. 이럴 땐 위에 있는 거 시키는 게 맞아. <laughs> 윗줄 거 시키는 게 맞아. 곰탕. 여기가 모악산 가는 길에 있는 곳이니까 모악산에서 뭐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모악산에 전북 도립미술관이 있거든요. 미술관 갔다가 밥 먹으러 오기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이게 곰탕, 소머리 곰탕. 곰탕 국물이 막 나왔으면 면부터 넣어야 돼. <laughs> 면을 일단 풀어놓고 간을 맞출 때는 어씨, 붙는다. 그러니까 밑에 깔아놓으면 이게 붙긴 하는데 왜 자꾸 까는지 모르겠어. <laughs> 어, 좋다. <laughs> 일 끝나고 국밥에 소주 한 잔 먹는 맛이 또 별미죠. 입술이 끈적끈적해요. 한 젓가락밖에 안 되네. <laughs> 음, 겉절이가 맵싸하니 맛있네. 밥을 싹 말아가지고. 이 밥을 말면 국물이 조금 더 진해지잖아요. 이 뜨끈한 국물이 주는 위로감이 있습니다. 아, 좋다. 같은 소인데 도가니탕 다르고 곰탕 다르고 설렁탕 달라요. 음. 오늘은 가마솥으로 곰탕을 끓이는 곰탕집에 와봤는데요. 아, 국물이 주는 이 하루의 피로회복이 상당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